이번 시간에는 가을철 면역력을 높이는데 탁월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가을철에는 기온 변화와 일교차로 인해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워 감기나 피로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 시기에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 섭취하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합니다. 일. 버섯 효능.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력 강화 성분이 있어 백혈구의 활동을 활성화시켜 바이러스와 싸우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표고버섯이나 느타리버섯이 좋습니다. 영양소, 비타민 디, 셀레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이. 마늘 효능. 마늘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지니고 있어 감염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리신, 마늘의 주요 활성 성분으로 항균 작용을 하여 몸을 보호해줍니다. 삼. 고구마 효능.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에이로 변환되며 피부와 점막을 보호하고 면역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영양소, 비타민씨, 섬유질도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 사. 생강 효능. 생강은 항염 작용과 함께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소화도 촉진해 면역력을 증강시킵니다. 진저롤, 생강의 주요 활성 성분으로 염증을 완화하고 항산화 효과를 제공합니다. 오. 배 효능. 가을 제철 과일인 배는 기관지와 폐 건강에 좋고 특히 가래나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영양소, 비타민씨, 칼륨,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육. 꿀 효능. 꿀은 천연 항균 성분을 가지고 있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목의 염증 완화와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이 풍부해 면역 기능을 촉진합니다. 칠. 녹황색 채소 효능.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 녹황색 채소에는 비타민씨, 이 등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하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비타민씨, 감기 예방과 몸의 자연 방어력을 높여줍니다. 팔. 견과류 효능. 아몬드, 호두 등의 견과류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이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불포화 지방산, 항염 작용을 하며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구. 감 효능. 감은 가을철 대표 과일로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베타카로틴, 피부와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을철 면역력을 높이는데 탁월한 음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